아, 갓겜 공포 호러 갓겜, 아니 갓겜 삼신기. 그래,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아무튼 갓겜 삼신기 중 하나인 공포 호러다. 야, 배고프대잖아. 뭐 먹자. 아, 뭐야 이거. 암기맵이야? 아, 이거 순서 암기맵? 아니 이거 씨발 암기맵이야? 이거 그거구나. 잘못된 길로 가면 뒤지는 거. 뭐야 이거. 재빨리 동굴로 들어가십시오. 다음엔 뒤지겠지? 뭔 맵이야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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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인데? 야, 임페 소리 들렸는데 infested가 왜 나왔냐? 에그에 나왔냐?
어떻게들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거미지. 예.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오더 무한.
거미지. 알았어요.
야, 이게 공포냐? 이게 호러냐? 아니, 아니 나 왜 안 죽어? 아니 뭐해, 저글링 잡아야지. 저글링 잡아야지. 아, 노사업이야 미친. 노사업 실화냐? <laughs> 노사업 실화냐? 사거리 5야 5호. 야, 갈색도 한 대 맞으면 뒤져. 아! 저거 임페 구간 원래 무조건 하나 죽어야 되냐? 저 임페 피할 방법 없나? 저 무조건 희생해야 돼? 야, 뭐야 친구들. 오! 아니 이거 야, 시민 셋이서 맞고 dragoon 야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여기 dragoon 둘하고 여 시민 셋 해가지고 아니면 두셋 해서 길 좁게 한 다음에 하면 될 것 같은데. 아까는 내 시민 뒤에 dragoon이 없어가지고 그냥 내가 맞아 뒤졌는데. 야, 못 깨겠는데? 이거 씨발 우리가 50방 넘게 때려야 돼. 존나 많이 때려야 돼. 이거 부활이 있을라나? 일단 이번에는 넘기긴 하겠네. 야, 연두 죽겠다. 아따, 작은 돌멩이로 짱돌로 그냥 괴물을 죽이네. 에, 범상치 않은데? 뭐야, 동굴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어떻게들 지내세요?
보라 나갔잖아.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정신 나간 사냥꾼. 한 방 맞으면 뒤짐. 빨리 가, 갈색.
지내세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예, 갑니다.
사거리 3이라 좀 붙으면은 아마 다 할 거야. 뭐야 이건.
안녕하세요. 뭐죠? 갑니다. 거미지. 그렇게 하죠. 거미지.
일단 텍스트 볼까?
거미지. 안녕하세요. 예. 거미지.
근데 여탕에 무슨 환석을 가지고 있는 거지?
거미지. 안녕하세요. 예, 그렇게 하죠. 갑니다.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거미지. 알았어요.
여탕은 그런 거 없는데.
그렇게 하죠. 거미지. 알았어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알았어요.
아니, 요 클릭해 저 어디가 시민 씨발. 뭐야, 파란 뭐야 이거. 야, 저 새끼 뭐냐 이거. 뭐지? 또 부활.
반갑습니다. 뭐죠? 그렇게 하죠.
가요! 진짜 설마 트랩에 끼진 않겠지?
그렇게 하죠. 반갑습니다.
아니, <laughs> 연두 좋아.
알았어요. 예. 갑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갑니다.
야, 이거 공포나 호러가 아니라 그냥 존나 맵이
그렇게 하죠.
존나 이상한데?
그렇게 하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 예, 알았어요.
야, 배틀 있다, 배틀.
알았어요.
뭐야 이거.
거미지. 예, 갑니다.
하늘 경치 구경하러 가기.
어떻게들 지내세요? 거미지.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거미지. 갑니다.
뭐 낙사고 그런 거 아니겠지?
거미지.
와, 신! 하나님!
거미지.
이게 뭐야, 이거 부활이었네?
거미지. 알았어요. 거미지.
독바른 화살.
어떻게들 지내세요? 갑니다. 거미지. 갑니다.
뭐야, 신께서 우리를 모두 살려주셨어. 우리를 구원해주셨다고.
그렇게 하죠. 거미지. 뭐죠? 그렇게 하죠. 뭐죠?
아이 미친 새끼.
반갑습니다.
이 맵을 만든 사람의 닉네임은
예, 거미지. 알았어요.
이거다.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뭐야. 아, 이거 막바지에 이거구나.
뭐죠?
가른 히드라가 이미 있었는데 내가 그 부활을 들어가가지고 그렇구만.
안녕하세요. 예, 알았어요.
상남자의 근접무기 파이어뱃.
확 불질러버릴까요?
싸야. 아, 근데 존나 약한 것 같다? 팝에 왜 이렇게 약하냐?
질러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500년 전 천지의 괴물. 내 공격은 스플만 더 아플 텐데. 아하. 아니 똥배 씨발 왜 있는 거야? 아이 조똥이 형 팝에 체력도 낮고 데미지도 낮고 다 약하네. 야, 심지어 잡아야 되는 적이 대형이야. 빨리 가라. 뭐야 이거. 야, 빨리 가래! 갈색 두 마리야. 날 두고 가라. 날 두고 가라. 야, 다크 온다. 다크 이속 존나 빠르단 말이야. 따 잡히겠는데? 아닌가? 다 내려왔나? 이건 근데 다크 얼타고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였다가 오더 박아놓은 거라. 다크 이쯤에서 얼타고 있을 듯?
도착 지점에 어택 해놨겠지.
뭐죠?
야, 부활했어.
그렇게 하죠. 안녕하세요.
또 부활.
예, 껌이지. 안녕하세요.
쓸만한 총, 버려진 무전기,
어떻게들 지내세요? 예, 그렇게 하죠. 갑니다. 알았어요. 껌이지.
열쇠.
알았어요.
내가 키가 되겠다. 내가 이 게임의 키가 되겠다. 클리어의 승리의 열쇠가. Vulture 있다, vulture. 야, 뭐야, 얘네 왜 두 개냐? 뭐지? 이거 부활 같은 게 시민 키라고 그런 거여가지고 그렇게 되나 본데? 뭐지? 아이, 미친 새끼야. 열쇠로 바위 까기. 여기 뭐 무전기 가야 되나? 뭐지? 아니야, 무전기는 여기 있어. 우리 고철이 없는데? 왜 이렇게 시민 없어가지고 <laughs> 그럴 것 같냐? 아이, 미친 새끼들아. 널커 아니면은 뭐야 이거. 잡으면 승. 야, 모두 풀어. 갈색 대가리 딱대 인자. 저거 히어로 다크여가지고 공격 안 할 텐데. 씨발. 뭐야 이거 시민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껌이지. 예, 알았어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갑니다.
일단 드론 2에 1디파.
알았어요. 예. 갑니다. 안녕하세요.
야, 근데 딴 게 필요할 수도 있어. 이게 이 수송기 탄다고 끝나는 게 아닐 수도 있고 딴 게 또 있을 수도 있어.
알았어요.
디파 여기 있구나.
갑니다.
아, 뭐야, 디파 어디야? Plague. 아니, 이 씨발 텍스트도 안 띄워줘 개새끼들. 아니, 승리라며. 아, 간맵. GG.